안녕하세요. 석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신경계 문제입니다. 굉장히 어려워 보이죠? 어, 느낌에. 아, 여기 막 구멍 사방 뚫려 있고, 세 개고, 뭐, 시냅스가 뭐, 뭐가 있고 없고 막 이런데 쉽습니다. 쪼이지 마시고, 저와 같이 차분히 하나씩 가볼게요. 자, 이 신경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기본 뼈대. 뭐라고요? 가장 기본 뼈대. 이게 뭡니까? 자, 총 시간은, 이게 중요합니다. 총 시간은, 네, 앞으로 계속 이렇게 쓸게요. 자, 가는데 걸리는 시간 더하기 상태 변화 시간입니다. 자, 요렇게 있을 때, 뉴런이 요렇게 있을 때 여기를 건드리면, 그죠? 요 지점에서, 요 지점에서 어, 어떤 전위를 갖겠냐라고 하면, 라고 하면, 자, 자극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그죠? 요 시간하고 자극이 도착하고 나서, 자극이 도착하고 나서 뭔가 요렇게 상태가 변하는 시간, 요 두 개가 합쳐지면 총 시간이 됩니다. 요거 잘 기억하시고, 요거 잘 기억하시고 따라올게요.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봤더니 A는 이만큼 변했고요. B는 이만큼 변했고요. C는 이만큼 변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러면 문제, 문제. 자, 자극점에서 가장 가까운 거, 가까운 것 뭘까요? A, B, C 중에. 그렇죠? 뭡니까? C여야죠. 왜냐면 상태 변화 시간이 A는 요만큼 온 거고요. B는 여기서 요만큼 온 거고요. C는 여기서 요만큼 온 겁니다. 즉 상태 변화 시간이 크다. 그 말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짧게 걸렸다. 이 말이죠. 뭔 소리인지 이해됩니까? 아, 뭐 예를 들어서 뭐 사 초다. 그러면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삼 초면 상태 변화는 일 초밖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 초면 상태 변화인데 이 초를 쓸 수 있고요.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일 초면 삼 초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간을 많이 쓰면 이렇게 많이 변하는 거죠. 그렇죠? 어, 그와 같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되겠죠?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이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림은 A, B, C의 지점 D 일, 이, 삼, 사, 오. 네, 일, 이, 삼, 사, 오. 예, 위치를 나타냈고요. A, B, C의 P에, P의 자극을 한번 줬습니다. 그리고 총 시간이 얼마입니까? 사 밀리세컨입니다. 그죠? 총 시간이 예, 사 밀리세컨, 사 초를 줬습니다.
자, 그리고 P는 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중에 하나고 가나 다 중에 두 곳에만 시냅스가 있다. 즉, 한 곳에는 시냅스가 없다. 그죠? 한 곳은 시냅스가 없다. 그 말입니다. 자, 일, 이, 삼은 디 원, 투, 아, 투, 쓰리, 포 이렇게 나타냈고, 왜냐면 여기 일 번하고 오 번은 줬죠? 음, 일 번하고 오 번은 줬고, 요 일, 이, 삼이 이, 삼, 사 중에 하나다. 요거. 자, 그 다음에 A, B, C 중에 두 개의 신경은 두 개의 신경은 두 개의 뉴런으로 구성되어 있고, 즉 무슨 얘기냐면 하나는 이렇게 돼 있고요. 하나는 이렇게, 하나는 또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죠. 어. 그 다음에 각 뉴런의 흥분전도 속도는 A로 똑같답니다. 즉 두 개로 구성되어 있는 얘네들의 흥분전도 속도는 A로 똑같고요. 그 다음에 한 개의 신경의 흥분전도 속도는 B랍니다. 이렇게 생긴 거. 시냅스 없는 거, 요게 B다. 그리고 A와 B는 서로 다르답니다. 속도가. A와 B는 서로 다르고 그림은 이와 같다. 되게 복잡해 보이는데, 자, 한번 가볼게요. 일단 자극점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 자, 자극점. 자극점. 여기, 여기, 여기. 자극점은 여기 자극을 주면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빵입니다. 그죠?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빵이에요. 자, 이제 가는데 걸리는 시간 다 파란색으로 어, 쓸게요. 숫자를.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빵이야. 그리고 상태 변화 시간이 사 초입니다. 잘 보입니까? 이 색이, 이 색이 낫나요? 어, 이 색이 나 보이네요. 자, 상태 변화는 요 색깔로 그릴게요. 자, 상태 변화가 사 초다. 그러면 사 초가 지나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칠십이 돼야 됩니다. 즉, 자극점은 다 마이너스 칠십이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속도하고 상관없어요. 얘네들 각각의 속도하고 상관없이 일단 자극을 주면 그 지점은, 이게 속도가 다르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뉴런의 상태 변화 시간은 하나예요. 똑같아. 그죠? 그러니까 사 초 동안 변하는 속도는 똑같습니다. 이거. 가는데 걸리는 시간만 다른 거예요. 이해됐죠? 어. 그러니까 자극점은 마이너스 칠십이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P값을 찾아보면 이게 디 원이 만약에 자극점이라고 그러면 마이너스 칠십, 마이너스 칠십, 마이너스 칠십이었어야 됩니다. 이렇게 다른 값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극점의 후보를 찾자면 이거 안 되고요. 요것도 안 되죠. 여기 왜냐면 플러스 삼십 있어서 안 되고요. 안 됩니다. 그럼 쉽게 알 수 있죠. 뭐가? 일 번이 P다. 여기가 자극점이다. 즉 자극점은 이, 삼, 사 중에 하나다. 오케이? 네. 요걸 단서로 알 수 있습니다. 요거 가지고 자, 자극점 P는 P는 디 투에서 디 포 중에 하나다.
추리소설 같지 않습니까? 하나씩 맞춰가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굉장히 재밌는 아름다운 단서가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자, 플러스 삼십이면 상태 변화 시간이 이 초로 동일합니다. 이 초로 동일해요. 어, 그 얘기는 뭡니까? 이 이, 삼, 사가 있는데 상태 변화 시간이 동일하다는 얘기는 자극을 주고 이 자극이 이와 삼에 도달하는 시간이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어, 보시면, 보시면 여기서 여기 가는 시간, 여기서 여기 가는 시간이 똑같아야지만, 똑같아야지만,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가는데 이 초, 삼도 가는데 이 초 이렇게 걸려야지만, 걸려야지만 플러스 삼십 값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일, 이, 삼이 일, 이, 삼이 이, 삼, 사 중에 하나고 어딘가를 자극했을 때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똑같아야 돼요. 그리고 A는 뉴런의 속도가 똑같습니다. 그죠? 하나의 뉴런이니까. 그죠? 네. 설사 시냅스가 있다 그래도 같다 그랬으니까, 같다 그랬으니까 똑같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자극점이 어디여야 됩니까? 그렇죠. 자극점은 한 가운데가 돼야 되겠고요. 이와 삼이 요 지점과 요 지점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 삼십이 되려면 여기가 자극점이 되는데 이게 지금 자, A를 보면 만약에 이게 시냅스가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자극점이면 자극이 이렇게 넘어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이 반응을 안 했어야 되는데 플러스 삼십이라는 얘기는 A는 무슨 얘기입니까? 요게 이렇게 한 줄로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시냅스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B와 C가 시냅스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되겠죠? 그리고 일 번은 뭐가 됩니까? 그렇죠. 이게 이제 디 쓰리가 됩니다. 됐죠? 자, 이 번과 삼 번은 이게 디 투인지 디 포인지 아직까지 모릅니다. 아직까지 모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일 번에서 자극점이니까 여기는 뭐, 뭐가 돼야 되겠습니까? 그쵸? 마이너스 칠십, 여기도 마이너스 칠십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다 써보죠 뭐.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요만큼 간 다음에 가는데 몇 초 걸려야 된다고요? 이 초 걸려야 된다고요. 이 센티미터 가는데 이 초 걸리니까 A의 속도는 얼마가 됩니까? A의 속도는 그렇죠. 일이 되죠. 일, 속도 일. 이게 B 값입니다. 왜냐면 한 줄짜리는 B니까요. 네. 됐죠? 됐죠? 자, 그러면, 그러면 디 원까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렇게 가는데 사 센티미터니까 사 초. 도착하면 끝. 그러면 디 원도 마이너스 칠십이 될 겁니다. 왜냐면 가는데 사 초를 다 썼기 때문에 상태 변화 시간이 빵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십. 됐죠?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어 요거 요거 이제 B를 한번 볼게요. B 보면은 음, 피쓰리에 자극을 줬고요. 네, 여기 여기 여기가 자극점입니다. 자, 여기가 자극점이에요. 자, 근데 요 디원 여기가 플러스 삼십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 삼십이란 얘기는 플러스 삼십이란 얘기는 가는데 이 초, 상태 변화 시간이 이 초란 얘기입니다. 즉, 요 사 센티미터 거리를 이 초 만에 도착을 해야 플러스 삼십 될 수 있습니다. 즉, B는 얼마가 돼요? 네. 사 센티미터를 이 초 만에 가야 되니까 속도가, 그렇죠. B는 이가 돼야 됩니다. 속도가. A의 속도가 이가 되는 거죠. 되겠죠? 되겠죠? 네. 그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음, 여기 보시면 자, 이하고 삼 번을 알아내기 위해서 그러면 C도 속도가 똑같다 그랬으니까 요것도 속도가 이가 될 거고요. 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여기 자극을 하면 이쪽으로는 자극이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디투는 얼마가 돼야 됩니까? 네. 얼마가 돼야 돼요? 디투는 여기가 마이너스 칠십, 여기도 마이너스 칠십이 돼야 됩니다. 왜냐면 자극이 이렇게 넘어가지 않으니까요. 그죠? 그리고 속도가 이니까 이 센티미터를 일만큼 가면 상태 변화 시간 삼 초 줘서 이게 어떻게 돼야 돼요? 삼 초가 지나면 마이너스 팔십이니까 요 값은 마이너스 팔십이어야 합니다. 자, 그러면 C에서 보시면 자, 이 번하고 삼 번 값 중에 마이너스 팔십인 이 삼 번이 뭐가 돼요? 그렇죠. 디포가 됩니다. 얘가 디포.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번은 디투가 되겠죠. 일 번은 디쓰리가 되는 거고요. 됐죠? 됐습니까? 네. 그러면 다 써볼까요? 자, B에 여기 여기 자극 주고요. 속도가 이예요. 그러면 여기 일만큼 가고 이 센티미터 가는데 일 초 걸리고 상태 변화 시간 삼 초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마이너스 팔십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 여기 보시면 여기가 디포, 디포면 여기인데 이게 플러스 삼십이에요. 플러스 삼십이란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플러스 삼십이란 얘기는 상태 변화하는데 이 초를 썼단 얘기예요. 그러면 가는데 이 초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여기 가는데 원래 속도가 이인데 이라서 이 센티미터 떨어지면 일 초 만에 가야 되는데 시냅스 때문에 시간 delay가 생겨서 이 초가 걸렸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요 값을 보면은 예, 요 값을 보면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이 초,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일 초. 그러면 상태 변화 시간 일 초. 그러면 B의 디파이브는 뭐 일 초니까 한 요 정도? 뭐 대충 한 마이너스 육십오에서 육십? 뭐 요 정도 되겠죠. 되겠죠? 어. 디투는 마이너스 팔십이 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C 볼게요. C 보시면 예, 디원은 이쪽으로는 자극이 안 가니까요. 여기도 마이너스 칠십이 될 거고요. 디원은 마이너스 칠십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디투, 디투는 네, 여기도 마이너스 칠십이 되겠죠? 네. 디원, 디투, 디쓰리 다 마이너스 칠십이겠네요. 이쪽으로는 자극이 안 가고 여기는 자극점이니까 어, 다 됐나요? 됐네요. 이렇게 좀 지저분하긴 한데 설명 잘 따라왔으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문제 볼게요. 자, 기역 이는 디투이다. 이는 디투이다. 자, 이는 디투 맞네요. 맞고요. 그 다음 A는 일이다. A는 이죠. B가 일이죠. A는 이고요. 틀렸고요. 자, 기역이 오 밀리세컨일 때 이제 사가 아니고 총 시간이 총 시간이 오입니다. 자, 그러면 B의 디파이브, B의 디파이브. 자, 그러면 여기 자극 주고 여기까지 가는데 몇 초? 이 초. 이 초 걸렸어요. 그럼 여기서 여기 오는데 몇 초? 일 초. 그럼 가는데 걸린 총 시간이 삼 초. 그러면 상태 변화하는데 걸리는 시간 얼마요? 이 초. 이 초 동안 상태 변화하게 주면 뭐가 돼요? 플러스 삼십. 그래서 막전위는 뭐가 됩니까? 틀렸고 플러스 삼십 밀리볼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 어때요? 어렵습니까? 자, 만약에 이게 어렵다면 제 강의를 몇 번씩 돌려보세요. 어차피 이 신경 흥분의 전도 문제는 푸는 방식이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이거, 이걸 어떻게 써먹고 여기에서 소스를 어떻게 뽑아내고 어떻게 이해하는가, 이게 다예요. 그래서 한 번만 이해하시면 이와 같은 문제 다 맞을 수 있습니다. 쫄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가볼게요. 오케이? 자, 모르면 질문하시고, 네, 알면 웃고 넘어가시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